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데 있는 자들에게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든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상쾌한 아침을 주시고 넓은 하늘을 바라볼 수 있으며 출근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일할 수 있는 일터를 주셔서 가족들에게 좋은 것으로 공급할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가족을 고쳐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며 위로하시고 새로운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새 힘으로 승리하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앞에 진실함과 정직함으로 나아가 언제나 영적으로 건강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작은 일에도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세밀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 미리 준비하시는 하나님, 풍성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체험하는 믿음의 가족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을 통해 직장과 동료들이 복을 받고 주변 사람들이 기뻐하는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게 하옵소서. 나를 압박하는 스트레스에 끌려다니지 않는 영적 힘을 부어 주옵소서. 찬송하고 기도할 때 모든 스트레스가 안개처럼 사라지고 기쁨 충만, 은혜 충만, 감사 충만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더 이해하고 더 보듬어주고 더 사랑하는 성숙한 가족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우리 주변엔 너무 힘듭니다. 너무 아픕니다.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탄식하는 소리가 너무나 큽니다. 온갖 문제로 너무 아픈 저희들을 고쳐 주옵소서. 병든 이 땅을 고쳐 주옵소서. 사랑하는 자녀들을 살려 주옵소서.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이 넘쳐나게 하옵소서. 다시 사랑하며 살아갈 용기를 주시옵소서. 기도의 영을 부어주셔서 찬송의 입술이 열리고 감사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치료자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모든 질병, 암, 암세포, 뇌종양, 염증, 통증, 이목구비, 오장육부 질환, 혈액, 혈관질환, 소화기 질환, 관절염, 디스크, 가난, 두려움, 비염, 천식, 코로나십구는 떠나갈지어다. 소멸될지어다. 군에 있는 자녀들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